네, 안녕하세요. 곰돌이에요. 예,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을 만들게 됐고, 그리고 오랜만도 아니죠. 제가 뭐 말없는 방송은 많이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말을, 목소리를 집어넣는 이런 영상은 정말 오랜만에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오신 분들도 그렇고, 원래 오시던 분들도 그렇고, 구독이 잘 돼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구독이 안 돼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네, 최근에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그 미국 성중방, 그 방에 제가 옛날에 자주 갔었습니다. 근데 뭐 요새 뭐 제가 바빠서 못 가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일들이 많더라고요. 무슨 뭐 다른 유튜버랑도 싸움이 나셨었고, 그리고 그 방에서 무슨 뭐 안 좋은 얘기를 했었다, 뭐 욕을 했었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저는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정확한 건 모르겠고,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이런 일이 있으면 쌍방의 말을 다 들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한 사람 말만 듣고 이렇게 딱 그쪽에 현혹이 돼가지고 그걸 믿고 이런 게 아니라 양쪽의 말을 다 들어보고 진실은 언젠가 밝혀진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저는. 왜냐면 이 거짓말이라는 거는 진짜 거짓말은 계속 거짓말을 양산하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면 언젠가 거짓말은 들통이 나게 됩니다. 사실 요새 유튜브 세계에서 사람들이 많이 상처받으시는 이유가 사람에 대한 실망, 그리고 그런 또 그 사람에 대한 그 인격체에 대한 실망, 그런 것 때문에 많이들 실망을 하거든요. 근데 제 생각엔 그래요. 사람은 완벽한 존재는 없습니다. 완벽하면 신이 돼야죠. 어떻게 사람입니까? 사람은 모자라고 실수를 하면서 배우고, 우리 어렸을 때도 그랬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뭐 내가 옳다고 판단했던 게 다 옳아요? 않지? 뭐 솔직히 말해서 기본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시험 문제 풀 때도 내가 옳았다고 생각하고 찍은 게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사업을 하다가도 틀릴 수도 있고. 그래서 사람이 항상 겸손해야 되고 항상 그렇게 뭔가 남을 배려를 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존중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서로 어느 정도 유명해지고 이러면 서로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가다. 그래서 제 생각엔 단 그 사람이 구독자가 뭐 이, 삼백 명 있더라도 무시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 사람이 언젠가는 클 수도 있는 거고 막말로 요새 말하는 떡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 사람이 뭐 크지 않는다고 그래도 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 싸움은 예, 뭐 자기가 열받아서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싸움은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 제 생각엔 그래요. 유튜브 하다가 제일 하지 말아야 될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로 친해지고 연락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게 물론 뭐 사람이 혼자 살 수는 없는 존재겠죠. 뭐 친해지고 연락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엔 예, 유명 유튜버가 했던 말이 기억이 나요. 너무 친목을 하지 마라. 왜냐면 친목을 하게 되면 말이 많아지고 그만큼 당신의 인지도는 낮아진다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정확한 말이에요. 친목을 많이 하다 보면 당연히 그 사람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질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관심이 생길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실망도 많이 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친목은 진짜 예, 웬만하면 유튜브 하시는 분들끼리는 친목을 어느 정도 선까지는 하는 거는 괜찮은데 너무 친해지고 너무 막 오빠, 동생, 뭐 누나, 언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친해지는 거는 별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사람이 유튜브 할 때 욕짓거리 하고 뭐 예를 들어 뭐 싸, 산티나게 했던 거는 뭐 잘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제 생각에도. 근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정확한 정보가 포착되지 않는 이상 예, 그렇게 저도 섣불리 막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를 지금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잘못했으면 사과를 하고 잘했으면은 뭐 잘했다고 해서 그 진실을 밝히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 저는 뭐 대형 유튜버도 아니고 솔직히 말해서 학고예요, 학고. 학고인데 뭐 구독자는 천이백칠십 명 정도가 되죠. 근데 구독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아직도 갈 길이 멀은 사람이고, 그리고 제가 네, 대형 유튜버라면은 또 말이 틀려지겠지만 대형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또 조그만 유튜버를 하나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다 보니까 물론 이렇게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서 하다 보니까 오해도 생기고 싸움도 나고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누가 진실을 밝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의 심리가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진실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진실이 밝혀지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누군가에 의해서 밝혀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 진실을 꼭 이렇게 빨리빨리 밝힐 필요는 없고 언젠가 시간이 되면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겁니다. 완벽한 존재는 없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연예인도 그렇잖아요. 연예인도 뭐 완벽한 존재가 있어요. 뭐 하다 보면은 얘가 무슨 뭐 실수로 마약을 했다, 뭐 실수로 뭐를 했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그걸 갖다가 그렇게 막 캐내고 무슨 뭐 얘는 뭐를 했니 뭐를 했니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의 이유를 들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가 있으니까 하겠죠, 그런 걸. 뭐 물론 마약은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 생각에. 근데 그 사람이 하는 거에 대해서 뭐 나한테 마약을 소개시켜 준 게 아니고 내가 마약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하건 말건 솔직히 물론 뭐 심의 규정에 따라서는 잘못된 거죠. 청소년들이 보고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똑같은 거예요. 그 사람이 담배 핀다고 해서 나한테 담배를 소개시켜 주라는 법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 알아서 담배 핀다고 그러는데 뭐 내가 뭐 상관할 필요가 있어요, 솔직히. 그 사람이 뭐 담배를 피워서 내가 뭐 간접흡연이 됐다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욕을 해도 됩니다. 왜냐면 내가 피해를 봤기 때문에. 근데 내가 피해를 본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뭐 예를 들어 나는 서울에 있는데 그 사람이 뭐 예를 들어 뭐 저기 경상도나 전라도 쪽에서 담배를 피웠어요. 그럼 저한테 문제가 있냐고? 아니라고요. 뭐 물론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 싫어서 반대하실 사람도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항상 세상이 그래왔고 대한민국도 그래왔고 저는 지금 캐나다에 살지만 캐나다도 그러고 있듯이 항상 찬반한 의견이 엇갈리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사회는 돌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말한 게 다 옳고 그거를 그 사람들이 따른다면은 저는 신이 되겠죠. 근데 시- 저희는 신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성경을 저는 솔직히 기독교도 있고 천주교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종교적인 발언을 하는 것 같아서 뭐 반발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네, 옛날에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있으세요. 아무도 죄가 없는 자, 이 여자를 돌로 쳐서 죽여도 된다라고 하셨는데 그 말을 듣고 나서 모든 사람들이 다 도망갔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세상에 죄를 짓지 않고 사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사람 미워하지 마시고 그 사람의 그 의견도 들어보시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보시고 만약 피해자시면 뭐 예를 들어 뭐 때문에 피해를 봤다라고 하면은 그 피해에 대한 그 정확한 설명을 해주셔야 네, 그 시청자들도 공감을 하지 감정적으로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싫으셨으면 싫어요 눌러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또 다음번에 또 좋은 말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